런닝을 하다 보면 매일같이 뛰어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기 마련이죠. 자, 누적거리 약 오십 킬로미터. 아, 초보 러너가 매일같이 뛰면 어떨까, 무릎에 괜찮을까 라는 직접 겪은, 어, 후일담, 어, 경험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본격적으로 뛴 런닝은 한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안에 걷다 뛰다 가볍게 키로수도 늘려가면서 가급적이면 매일같이 나와서 뛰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 문득 매일같이 뛰어도 무릎에 괜찮을까? 저는 무릎에 앉았다 섰다 하면 뚝뚝 이렇게 소리가 나거든요. 이 그런 그러면서 지금 자연스럽게 무릎에 통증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런닝을 하기 전에는 몸무게가 급격히 오르면서 칠십삼 킬로그램까지 올랐어요. 그 마른 비만이죠. 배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두 달 동안 오십 킬로미터를 뛰면서 체중이 약 사에서 오 킬로그램 정도 빠졌는데요. 그 결과 무릎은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무릎은 그 전과 거의 비슷하게 아프거나 덜 아픈가? 이렇게 긴가민가 하는 수준이에요. 그러면 지금 달라진 거는 뭐가 있냐? 제가 예전에 계단 이 층을 올라가기만 해도 숨이 차고 호흡이 가빠졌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가볍게 뛰어도 호흡이 괜찮아요. 아주 건강해, 건강해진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일찍 떠서 새벽 다섯 시에 나가서 런닝도 해봤습니다. 출근할 때. 제가 제정신이 아니었죠. 런닝에, 어, 너무, 어, 너무 재미를 느껴서 새벽에도 나가서 뛰어봤습니다. 아, 그거를 시도하다가 하루만 하고 그만두었는데요. 최근에 날씨가 너무 급격스럽게 추워져서, 아, 요즘은 좀 엄두가 안 나네요. 그래서 퇴근길 지금은, 어, 또 그래서 왜 걷고 있냐? 걷는 이유는 제가 지금 몸이 좀 무거워요. 그래서 평소 같으면 집에 가고 싶은데 런닝 키로수는 채워야 되겠다 싶어서 걷다 뛰다 이걸 반복하고 있습니다. 뭐 걷더, 거, 뭐 제가 걷고 싶은 키로수를 전부 다 걷더라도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결론은 제가 오십 킬로미터 뛰면서 무릎이 평소에도 아픈 사람이지만, 어, 조금, 조금 긴가민가 한데 그래도 조금 괜찮아진 것 같다. 아무래도 체중이 빠지면 무릎이 받는 하중도 조금 약해질 테니까 좋아지지 않을까요? 여기서 제가 체중을 한 삼, 사 킬로그램만 더 뺄 건데요. 어, 그러면 아마 무릎이 확실하게 덜 아플 것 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